알면 좋은 뉴스만 모았습니다. 첫 번째 뉴스, 경북 의성에서 시작된 대형 산불이 발생 백사십구 시간 만인 삼월 이십팔일 오후 다섯 시에 완전히 진화되었습니다. 이번 산불로 축구장 육만 삼천이백사십오 개에 해당하는 사만 오천백오십칠 헥타르의 면적이 불에 탔으며 스물네 명이 사망하고 스물다섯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산불의 실화자로 지목된 오십 대 A씨는 삼월 삼십일일 경찰 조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A씨는 성묘 중 실수로 불을 낸 혐의를 받고 있으며 산림보호법 위반 외에도 형법과 문화재보호법 위반 여부가 검토되고 있습니다. 검찰은 대형 산불의 선례를 고려해 A씨에 대한 구속 수사가 불가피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의성군은 경찰과 협의하여 인명 및 문화재 피해 부분에 대해 고발 조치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 뉴스, 필리핀 클라크발 인천행 오십칠백팔 편이 기장의 여권 분실로 큰 차질을 빚었습니다. 이십팔일 오전 한 시 삼십오 분 출발 예정이던 항공편은 오후 네 시 오십오 분으로 연기됐습니다. 승객 백삼십오 명은 공항 인근 호텔로 이동해 대기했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은 대체 기장을 보내 문제를 해결했고 승객들에게 사과의 뜻을 전했습니다. 운항 승무원의 여권 분실로 인한 지연은 전 세계적으로 간혹 발생하는 일입니다. 세 번째 뉴스, 오십사 년간 매일 빅맥을 먹은 칠십일 세 도널드 고르스키 씨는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총 삼만 오천 개의 빅맥을 먹어 기네스 기록을 세웠죠. 한때 하루 아홉 개까지 먹었지만 현재는 두 개로 줄였습니다. 놀랍게도 그의 건강은 양호합니다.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이라고 해요. 비결은 매일 십 킬로미터 걷기와 감자튀김 안 먹기. 고르스키는 나만 부작용 없이 빅맥을 먹을 수 있었던 것 같다며 다른 사람들에게 따라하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알면 좋은 뉴스는 계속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